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내가 애써 모은 돈 은행에 넣어두면 무조건 안전하다. 집 장롱 속에 현금을 넣어두면 남들 모르게 지킬 수 있다. 오래 알고 지낸 지인이니까 믿어도 된다. 이렇게 생각해 본 적 있으실 겁니다. 저도 처음엔 그랬어요. 우리 부모님 세대만 해도 은행이 얼마나 믿을 만한 곳이었습니까? 그때는 정말 은행에만 넣어두면 안전했죠. 하지만 지금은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실제로 제가 은행에서 어르신들을 상담하다 보면 이런 믿음 때문에 오히려 가장 큰 피해를 보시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얼마 전에 칠십이 세가 되신 김씨 어머님이 저를 찾아오셨어요. 선생님, 제가 그동안 모은 돈이 다 사라졌어요 라고 하시면서 눈물을 글썽이시더라고요. 들어보니 평생 모은 삼천만 원을 믿었던 지인에게 맡겼다가 한 푼도 돌려받지 못하신 거예요. 그 사람이 삼십 년 넘게 알고 지낸 교회 집사님인데 설마 나를 속일까 싶어서 맡겼는데 하시는 말씀을 듣는데 정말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이런 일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요즘 들어서는 더욱 심각해졌어요. 어르신들을 노리는 금융 사기가 날로 교묘해지고 있거든요. 그런데 더 큰 문제는 어르신들이 나는 평생 살아온 경험이 있으니까 속지 않을 거야 라고 생각하신다는 거예요. 하지만 지금 사기꾼들은 바로 그 경험과 상식을 역이용해서 접근합니다. 여러분, 돈은 모으는 것도 어렵지만 끝까지 지키는 건 더 어렵습니다. 젊을 때는 잃어도 다시 벌면 되지만 육십 대 이후의 인생은 다르잖아요. 한 번 잃으면 다시 만회하기가 정말 어려워요. 특히 육십 대 이후의 인생은 돈을 어떻게 불리느냐보다 어떻게 안전하게 지켜내느냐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제가 은행에서 이십 년 넘게 일하면서 정말 많은 어르신들을 만났는데요. 성공적으로 노후를 보내시는 분들의 공통점이 있더라고요. 바로 안전제일이라는 원칙을 철저히 지키신다는 거예요. 반대로 큰 손해를 보신 분들은 대부분 이 정도는 괜찮겠지, 나만큼은 안전하겠지 하는 생각을 가지고 계셨어요. 그런데 잠깐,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도 아, 나는 괜찮을 거야, 나는 조심스럽게 살고 있으니까 라고 생각하고 계신 분 있으실까요? 그렇다면 정말 조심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사기꾼들이 가장 좋아하는 말이 바로 나는 괜찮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거든요. 자, 그런데 여기서 잠깐 말씀드릴게요. 혹시 이 영상이 유익하다고 생각되시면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 구독도 함께 해주세요. 특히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제가 앞으로 어르신들에게 꼭 필요한 금융 정보들을 빠짐없이 전해드릴 수 있어요. 이런 소중한 정보는 알고 계신 분만 혜택을 보게 되거든요. 모르시는 분들은 정말 큰 손해를 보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이 지금까지 가장 의심스럽다고 생각했던 금융 상품이나 투자 권유가 무엇인지 한번 써주세요. 예를 들어서 아파트 분양권 투자라든지 월 수익 보장 펀드 같은 건 말이에요. 제가 댓글 하나하나 다 읽어보고 답변도 드릴게요. 여러분의 경험담을 다른 분들과 나누시면 서로에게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실제로 지난번 영상에서도 한 분이 댓글로 보험 설계사가 매달 찾아와서 연금보험을 권하는데 믿어도 될까요? 라고 물어보셨는데 그 답변이 다른 분들에게도 정말 유용했거든요. 여러분의 작은 댓글 하나가 누군가의 소중한 자산을 지킬 수 있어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야기해 볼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시니어분들이 가장 흔히 하는 세 가지 착각, 그리고 은행 직원이 자주 꺼내는 세 가지 위험한 말을 실제 사례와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왜 이런 이야기를 하려고 하느냐 하면요. 정말 안타까운 일들을 너무 많이 봤기 때문입니다. 평생 허리띠 졸라매고 모은 소중한 돈을 하루아침에 잃으시는 분들을 볼 때마다 미리 알려드렸으면 이런 일이 없었을 텐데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특히 요즘에는 금융상품도 복잡해지고 사기 수법도 정교해져서 아무리 조심스러운 분들도 방심하는 순간 큰 피해를 당하는 경우가 많아졌어요. 그래서 오늘은 정말 솔직하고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지금 나는 괜찮겠지 하고 생각하고 계신 분이 있으시다면 끝까지 꼭 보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 중에는 은행 직원들도 잘 모르는 이야기들이 있거든요. 실제로 저도 현장에서 직접 경험하고 나서야 알게 된 것들이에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수천만 원, 아니 평생 모으신 소중한 노후 자산을 지켜줄 열쇠가 될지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마지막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시고 중요한 부분은 메모도 해두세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어르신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착각들과 실제 위험한 상황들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제가 현장에서 직접 겪은 사례들이니까 정말 생생하고 현실적인 이야기예요. 혹시 이런 일이 나한테는 일어나지 않을 거야 하고 생각하고 계신 분이 있으시다면 정말 마지막까지 들어보세요. 첫 번째로 말씀드릴 착각은 현금은 집에 두는 게 가장 안전하다는 생각입니다. 정말 많은 어르신들이 이렇게 생각하시거든요. 서울에 사시는 한 어르신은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은행이 무섭고 자식한테도 말 못하겠고 내 눈앞에 있어야 안심이 되지. 그래서 그분은 돈을 비닐에 싸고 수건에 감싸서 장롱 속 깊은 곳에 넣어 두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삼 년 뒤에 그 돈을 꺼내보니 어떻게 됐을까요? 지폐가 눅눅하게 달라붙어 있고 곰팡이가 피어 있고 일부는 글씨가 지워져서 알아볼 수도 없게 됐더라고요.
결국 은행에 가져가서 교환을 요청했는데 절반 이상은 교환 불가 판정을 받으셨어요. 이천만 원이었는데 결국 구백만 원 정도만 건질 수 있었다고 하시더라고요. 더 황당한 경우도 있어요. 어떤 분은 냉동고에 돈을 넣어뒀다가 얼어서 찢어진 지폐를 들고 오셨고요. 또 다른 분은 마당에 땅을 파고 묻어뒀다가 장마철에 다 썩어버린 경우도 있었어요. 심지어 쌀통 속에 넣어뒀다가 벌레가 먹어서 구멍투성이가 된 지폐를 들고 오신 분도 계셨죠. 이런 일이 정말 흔해요. 특히 지하실이나 다락방에 보관하시는 경우에는 습기 때문에 더 심각해지죠. 여기서 얻는 교훈은 정말 단순합니다. 눈앞에 보인다고 해서 안전한 게 아니에요. 돈은 썩지 않는 곳, 제대로 지켜줄 수 있는 곳에 맡겨야 한다는 거죠. 또 화재나 도난 위험도 있잖아요. 작년에 한 어르신은 집에 불이 나서 삼천만 원이 다 타버렸는데 현금은 보험 적용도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내 손 안에 있어야 안전하다는 생각은 정말 위험한 착각이에요. 두 번째 착각은 이자 높은 한 통장에 몰아넣는 게 최선이다라는 생각입니다. 경기도에 사시는 김정자 할머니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이분은 평생 모은 돈 일억 원을 은행에 한 번에 넣으셨어요. 은행 직원이 이렇게 말했거든요. 이 통장이 금리가 가장 높습니다. 전액 넣으시면 혜택이 더 커요. 다른 통장은 필요 없어요. 그래서 일억 원을 삼 년 정기예금에 다 넣어두셨는데 몇 달 뒤에 딸이 갑자기 큰 수술을 받게 됐어요. 수술비가 급하게 오천만 원이 필요한 상황이 된 거죠. 어쩔 수 없이 일억 원짜리 예금을 중도 해지해야 했는데 중도 해지 수수료와 이율 손해로 무려 팔백만 원이 날아갔어요. 정말 억울하셨겠죠? 그런데 더 안타까운 건 이분이 그때 나눠서 넣어뒀으면 하면서 정말 후회하시더라고요. 만약에 삼천만 원은 자유적금에 이천만 원은 육 개월 예금에 오천만 원만 삼 년 정기예금에 넣어뒀다면 딸 수술비는 문제없이 해결됐을 거거든요. 여기서 얻는 교훈은 정말 분명해요. 돈은 한 군데에 묶어두는 게 아니라 용도별로 나눠야 한다는 거예요. 제가 항상 어르신들께 말씀드리는 건 이거예요. 생활비는 언제든지 자유롭게 꺼낼 수 있는 통장에 넣어두시고요. 비상비는 갑작스러운 병원비나 응급 상황에 대비해서 따로 준비해 두세요. 그리고 장기 자금은 당분간 건드리지 않을 목돈을 전용 예금에 넣어두시는 거예요. 이렇게 세 갈래로 나눠두시면 갑작스러운 상황이 생겨도 전체 자금이 흔들리지 않아요. 무엇보다 마음의 여유가 생기죠. 급한 일이 생겨도 비상비가 있으니까 괜찮다는 안정감을 가질 수 있거든요. 세 번째 착각은 정말 조심하셔야 할 부분인데요. 오래 본 지인이니까 믿어도 된다는 생각입니다.
혼자 사시던 칠십오 세 어르신 이야기인데요. 평소에 늘 도움을 주던 동네 지인이 있으셨어요. 이십 년 넘게 알고 지낸 사이였죠. 그 지인이 어느 날 이렇게 말했대요. 형님, 제가 은행 업무 잘 아니까 인감증명서랑 통장 서류 정리해 드릴게요. 요즘 절차가 복잡해서 혼자 하시기 어려우실 거예요. 고맙게 생각하셔서 그대로 서류를 건네주셨는데 몇 달 뒤에 통장을 확인해 보니 돈이 빠져나가 있더라고요. 그것도 모자라서 본인도 모르는 대출까지 실행되어 있었어요. 무려 오천만 원이나 말이에요. 그제야 경찰에 신고했지만 이미 늦은 상황이었죠. 그 지인은 여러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같은 수법을 쓴 전문 사기꾼이었던 거예요. 더 놀라운 건 그 사기꾼이 평소에 정말 친절했다는 거예요. 명절 때마다 선물도 가져다주고 병원에 갈 때 차로 데려다주기도 하고 정말 친자식보다 더 잘해줬대요. 그래서 더 믿고 의지하게 됐던 거죠. 여기서 우리가 얻어야 할 교훈은 이거예요. 돈과 서류는 도와주는 사람이 아니라 책임질 수 있는 사람과만 공유해야 한다는 거죠. 아무리 친하고 오래 알았어도 법적으로 책임을 질 수 없는 사람에게는 절대 중요한 서류를 맡기시면 안 돼요. 그런데 여기까지는 어르신들 스스로의 선택에서 비롯된 실수라면 이제부터 말씀드릴 건 더 심각해요. 바로 은행 직원의 말 한마디에서 시작된 사건들이거든요. 정말 조심하셔야 할 은행 직원들의 위험한 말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위험한 말은 어르신 연세에 딱 맞는 상품이에요 라는 표현입니다. 방영숙 어르신 육십팔 세 되시는 분인데요. 사천만 원을 맡기려고 은행에 가셨어요. 그런데 직원이 이렇게 말하더래요. 어르신 같은 연세에는 이 상품이 딱이에요. 안정적이면서도 수익도 괜찮거든요. 다른 어르신들도 다 이걸로 하세요. 그래서 가입하셨는데 알고 보니 고위험 펀드 상품이었어요. 몇 달 만에 천만 원 가까이 손실이 났죠. 그때 어르신이 하신 말씀이 나이에 맞는 상품이라니까 안전한 줄 알았는데 였어요. 나이에 맞춤형이라는 말이 안정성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그냥 영업용 멘트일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하세요. 두 번째 위험한 말은 오늘 안 하면 손해예요. 내일부터 금리 떨어집니다 라는 급박함을 조성하는 표현이에요. 육십구 세 최인숙 어르신은 퇴직금을 은행에 맡기러 가셨는데 직원이 오늘만 가능한 특별 상품이에요. 내일부터는 조건이 안 좋아져요. 지금 안 하시면 정말 후회하실 거예요 라고 하더래요. 그래서 급하게 결정했는데 알고 보니 펀드와 보험이 섞인 복잡한 상품이었어요. 중도 해지도 어렵고 수수료도 엄청나더라고요. 좋은 상품은 늘 충분한 시간을 주거든요. 서두르게 만드는 건 위험 신호라고 보시면 돼요. 세 번째로 가장 위험한 말은 자녀분께 말씀 안 하시는 게 더 좋아요라는 표현입니다.
칠십사 세 윤경자 어르신은 직원이 요즘 자식들이 부모 돈에 간섭을 많이 해서 오히려 방해가 돼요. 조용히 하시는 게 나아요라고 하더래요. 그래서 가족에게 알리지 않고 가입했다가 변액보험에 묶이셨어요. 중도 해지하려고 하니까 수수료만 이백만 원 이상 나오더라고요. 가족에게 숨기게 하는 순간 그건 절대 안전한 금융상품이 아니에요. 정말 좋은 상품이라면 당당하게 가족들과 상의할 수 있어야 하거든요. 여러분, 오늘 이야기의 핵심을 다시 차근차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까 꼭 기억해 두시고 가족들에게도 꼭 알려주세요. 첫 번째로 현금은 집에 둔다고 해서 안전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습기와 세월은 돈도 망가뜨려요. 아무리 깊숙한 곳에 숨겨둬도 시간이 지나면 결국 문제가 생기게 돼 있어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곰팡이가 피거나 벌레가 갉아먹거나 화재로 타버리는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그러니까 내 눈앞에 있어야 안심이 된다는 생각을 버리시고 제대로 된 금융기관에 맡기시는 게 훨씬 안전해요. 특히 요즘 같은 시대에는 현금보다 통장에 넣어두는 게 여러 면에서 유리합니다. 도난 당해도 신고하면 찾을 수 있고 이자도 받을 수 있고 무엇보다 안전하게 보관되니까요. 은행이 무섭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오히려 은행이 내 돈을 지켜주는 파수꾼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두 번째로 예금은 절대 한 통장에 몰아넣지 마세요. 생활비, 비상비, 장기자금은 반드시 나눠서 관리하셔야 해요. 이건 정말 중요한 원칙이에요. 생활비 통장에는 매달 쓰는 돈을 넣어두시고 병원비나 갑작스러운 일에 대비한 비상비는 따로 준비해 두세요. 그리고 당분간 건드리지 않을 목돈은 장기 예금에 넣어두시는 거예요. 이렇게 나눠두시면 갑자기 큰 돈이 필요할 때도 당황하지 않으실 수 있어요. 앞서 김정자 할머니처럼 전 재산을 한 통장에 넣어뒀다가 중도 해지로 큰 손해를 보는 일은 절대 생기지 않거든요. 조금 번거로워 보여도 이게 정말 현명한 방법이에요. 세 번째로 서류와 돈은 아무리 가까운 지인이라도 함부로 맡기시면 안 됩니다. 이십 년, 삼십 년 알고 지낸 사이라고 해도 말이에요. 돈과 관련된 중요한 서류는 책임질 수 있는 사람, 즉 가족이나 법적으로 책임을 질 수 있는 사람과만 공유하셔야 해요. 그 사람이 나를 속일 리 없어라는 생각이 가장 위험해요. 사기꾼들은 바로 그런 신뢰를 이용해서 접근하거든요. 평소에 친절하게 대해주고 도움도 많이 주면서 신뢰를 쌓은 다음에 한 번에 털어가는 게 그들의 수법이에요. 그리고 절대 잊지 마셔야 할 은행 직원의 위험한 멘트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어르신 연세에 딱 맞는 상품이에요 라는 말입니다.
나이에 맞춤형이라고 해서 무조건 안전한 건 아니에요. 오히려 이런 말로 어르신들을 유혹해서 복잡한 상품에 가입시키려는 경우가 많거든요. 두 번째는 오늘 안 하면 손해예요 라는 급박함을 조성하는 말이에요. 정말 좋은 상품이라면 충분히 시간을 두고 생각해 볼 수 있게 해줘야 해요. 서두르게 만드는 건 십중팔구 함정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세 번째는 자녀분께는 말씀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라는 말입니다. 이건 정말 위험한 신호예요. 가족에게 숨기게 하는 금융상품은 절대 좋은 상품이 아니에요. 당당하게 가족들과 상의할 수 있는 상품만 선택하세요. 이 세 가지 말이 들리는 순간 귀를 막고 한 걸음 물러서세요. 그 한 걸음이 여러분의 십 년 노후를 지켜줄 수 있어요. 잠깐, 이건 좀 이상한데? 하는 직감이 들면 절대 그 자리에서 결정하지 마시고 집에 가서 가족들과 상의해 보세요. 제가 오늘 이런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정말 많은 어르신들이 이런 함정에 빠져서 소중한 자산을 잃으시는 걸 봤기 때문이에요. 평생 허리띠 졸라매고 모은 돈을 하루아침에 잃으시는 분들을 볼 때마다 정말 마음이 아프거든요. 여러분은 이제 이런 위험한 상황들을 미리 알고 계시니까 충분히 피할 수 있으실 거예요. 무엇보다 나는 괜찮을 거야 라는 방심하는 마음을 버리시고 항상 조심스럽게 접근하시기 바라요. 돈을 지키는 일은 돈을 버는 일만큼 중요해요. 아니, 어쩌면 더 중요할지도 모르겠어요. 특히 우리 어르신들에게는 한번 잃으면 다시 만회하기 어려운 소중한 자산이니까요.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을 혼자만 알고 계시지 마시고 주변의 다른 어르신들에게도 꼭 알려주세요. 특히 혼자 사시는 분들이나 금융 지식이 부족하신 분들에게는 더욱 필요한 정보거든요. 그리고 자녀분들과도 이런 이야기를 나누어 보세요. 엄마 아빠가 이상한 금융상품 권유를 받으면 꼭 나한테 상의해달라고 미리 약속해 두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혹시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구독도 꼭 해주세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앞으로 어르신들에게 꼭 필요한 금융 정보들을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어요. 댓글로는 여러분이 경험하신 비슷한 사례나 궁금한 점들을 남겨주세요. 제가 하나하나 다 읽어보고 답변도 드릴게요. 여러분의 소중한 노후 자산이 안전하게 지켜지기를 진심으로 바라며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